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현재 시간은 시월 삼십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이고요. 비트코인이 다시금 일억 원을 넘어가는 불장 초입입니다. 일단 실시간 수익률부터 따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 보시면 시월 이십구일이죠. 바로 어제입니다. 자, 아더 십사 퍼센트, 온톨로지 십삼 퍼센트, 니어프로토콜 십 퍼센트, 아카시 네트워크 십삼 퍼센트, 세이 십육 퍼센트, 셀로 십삼 퍼센트, 아크 십사 퍼센트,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팔 퍼센트까지. 자, 마지막으로 오늘 아침에 이 마스크 네트워크 삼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해서 총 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여러분들 언제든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해요. 비용 요구 일절 없고 어, 방금 말씀드렸듯이 무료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어, 요런 타점들 보시면서 실제로 급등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지금 보여드린 수익률 여러분도 전부 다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앱토스입니다. 자, 이번에도 앱토스 실시간 매수 먼저 해뒀죠. 그렇기 때문에 영상과 실시간 대응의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어, 이거 설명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보시고 나서 바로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정확한 대응법, 매도 타점 함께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앱토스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자, 우선 최근 구월 중순까지는 이렇게 긴 박스권 횡보를 이어오다가 요때 구월 십칠일 부근 저점을 기준으로 반등이 나왔죠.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고 그 과정에서 요 만 오백 원 부근 주요 매물대 저항 돌파까지도 나와 주었습니다. 돌파한 다음에는 오히려 이 저항대가 지지대로 손바뀜 하면서 정말 안정적으로 안착을 하며 오히려 더욱더 상승하는 모습까지도 나와 주었고요. 그 다음에 물론 단기 조정으로 인해서 요 만 오백 원 부근까지 내려왔지만 역시나 강력한 지지를 받고 막대한 매수 거래량들까지 더 들어오면서 단숨에 다음 저항대인 만 삼천오백 원 부근까지도 단기적인 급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요 만 삼천오백 원 부근 매물대를 기준으로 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들이 축적되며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이 상승 parallel 채널, 요 빨간 색깔 보이시죠? 이렇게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패턴은 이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며 이어지는 추세선이 이제 평행이 돼요. 그리고 요 안에서 규칙적인 상승과 하락을 하며 상승 추세로 이렇게 이어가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움직임들이 딱 parallel 채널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왔던 것을 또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죠. 최근 조정 때에도 이 저점들이 정확하게 채널 하단 라인 지지에서 바로바로 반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 점에서 지금 상승 추세의 힘 또한 굉장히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채널이 형성된 이후 이 아래쪽에 정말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까지 압도적으로 많이 축적된 만큼 이 앱토스는 조만간 또 다음 상승 사이클이 올 텐데요. 그때 정말 단숨에 이 채널 상단부까지의 급등이 나올 겁니다. 미국 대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주일도 안 걸리기 때문에 그때 본격적인 불장 시작하면은 채널 상단부를 넘어서 다음 주요 매물대인 만 칠천오백 원까지의 폭발적인 수익 정말 충분히 노려볼 수 있어요. 그만큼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거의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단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수치입니다. 자, 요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를 한 결과 이렇게 꾸준하게 단기 수익 쌓아가고 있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미리 잡아놨던 코인들이, 영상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미리 잡아드린 코인들이 어제 반등 나오자마자 바로 다 익절했죠. 이렇게 하루 만에 아홉 개의 종목을 익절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급등 코인 타점들 어디서 알려드린다 했죠? 바로 제가 직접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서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 가능하니까 어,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편하게 입장하셔서 당장 오늘 요 앱토스 있죠? 앱토스 대응법부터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신규 코인들까지 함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